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역대하 20장 12절로 13절입니다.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삶의 위기 앞에서입니다. 잘 되던 사업이 문제가 생겨 부도가 나거나 건강하던 내 몸에 질병이 찾아오거나 행복했던 가정이 깨질 위기에 처하는 등 전혀 예상치 못했던 삶의 위기가 우리 삶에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여호사밧 왕에게도 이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한 나라도 아닌 연합군이 쳐들어와서 국가도 위험에 처하고 자신도 목숨이 위태로울 만큼 큰 전쟁이 벌어지게 될 위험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엄청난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기로 결단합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인생의 엄청난 두려움이 엄습할 때 이겨내지 못하고 결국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결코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삶의 위기를 내 힘으로는 도저히 막을 수 있는 능력도 방법도 없음을 안다면 오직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살아계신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호사밧 왕은 자기 자신 혼자만이 아니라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유다 백성 모두가 다 한마음으로 여호와 앞에 서도록 했습니다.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모두가 함께 할 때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말고 기도의 동역자들을 모아서 나를 사랑하고 기도해 주시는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온 백성이 하나님 앞에 나와 전심으로 금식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하나님은 보시고 그들의 기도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느니라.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먼저 두려움을 제거해 주십니다. 두려움이 사라질 때 놀라운 평안이 임하게 되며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내 앞에 문제가 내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함으로 모든 위기를 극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내 힘으로 할 수 없기에 하나님만 바라고 의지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기도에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